시기와 질투가 왜 생길까요? 이거는 사실 시설 관리에만 국한된 거는 아닙니다. 아, 사실 인간에게 있는 가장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게 바로 시기와 질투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역발상 도전입니다. 자, 최근에 들어서 그 큐 앤 에이를 하다가 보니 이제 본의 아니게 그 자격증을 이제 이력서에 쓰느냐 마느냐 이 문제 갖고 얘기가 됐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떤 분은 자격증 썼더니 더 연락 안 오고 그렇더라. 이것도 시기와 질투에 의해서 그런 거거든요. 예, 그리고 어떤 분은 그 과장님이 어, 자격증이 없는지 전기를 자꾸 까더니 <laughs> 예, 억까라고 그러죠. 예, 그렇게 하더니 결국은 스트레스 받아서 나오셨다는 분도 계시고, 또 반대로 어떤 분은 어, 자격증을 쓰-, 안 쓰는 데는 안 좋은 데다. 어, 다 자격증을 쓰라고 자격증 공부를 하라고 이렇게 권유하는 데가 좋은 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사실 있을 수는 있어요. 네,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흔치는 않습니다. 여기도 팔 대 이의 법칙이 적용되는 거죠. 아마 자격증 하라고 하시는 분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실 거고요. 팔십 퍼센트는 다 시기 질투합니다. 그럼 팔십 퍼센트의 곳이 그럼 다 안 좋은 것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네, 그분이 계시는 곳이 어, 급여가 얼마를 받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다른 데보다 급여가 적을 확률도 예, 좀 있을 겁니다. 자격증 공부를 하라는 건요, 예, 거기서 일할 일이 별로 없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시설 관리에서 일이 적은 곳은 급여가 적어요. 예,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일장일단이 있지 않습니까? 일장일단이 있는데 일이 너무 고되고 고되고 많고 막 이런 곳은 아무래도 급여가 셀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일반 사람들 이러다가 못 견디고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급여가 올라가죠. 예, 그렇게 해서 예, 아무래도 그런 게 있고, 어, 편한 곳에 가면요 일이 별로 없어요. 일이 별로 없는 곳이 있어요. 진짜로. 예. 그런 데 가면요, 야 공부해, 뭐, 뭐 자격증 공부해라 뭐 이러면서 시킬 게 없는 거죠. 일할 게 없으니까. 자리는 지켜야 되고. 왜 그러냐면 감단직이잖아요. 예, 소방이나 뭔가 울리면 뛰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대기잖아요.
그 대기하는 동안 공부해. 예, 이렇게 하시는 데가 있어요. 그만큼 일이 없으면 급여가 적어지는 것도 예, 거의 맞을 겁니다. 예. 어쨌든 그 장점만 있고 단점이 없는 곳도 없고요. 단점만 있고 장점이 없는 곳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는 그런 거를 예, 편안하게 선택을 하시는데, 다만 왜 시기 질투가 자꾸 생기느냐 요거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죠. 왜 그들은 시기와 질투를 하죠? 나는 이해가 안 가네요. 이런 분들 계세요. 이런 분들의 대부분은 어, 지금까지 남들이 부러워하는 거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일 겁니다. 네. 남들이 부러워하는 거를 못 갖는 사람들이 시기 질투를 하게 돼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 봅시, 볼게요. 전기 자격증이 사실 이 지금 시설 관리에 있는 자격증 중에는 거의 탑이에요. 네, 근데 이것만 갖고 있으면 과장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막 이런데, 이거를 시기 질투하는 이유는 자기는 못 가지니까. 예, 자기는 못 가져요, 그거를. 그래서 시기 질투하는 거예요. 별다른 거 없어요. 예. 이게 우리나라의 그 속담에 있죠. 이런 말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예. 이런 말도 있죠. 배에 고픈 건 참아도 배에 아픈 건 못 참는다. 네. 이건 참아도 이건 못 참는다. 네, 배고픈 건 참지만 배 아픈 건 못 참는다고 그래요. 네. 이게 비단 우리나라에만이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어, 미국 심리학 쪽에 어느 대학교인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어떤 사람이 이제 그 연구 결과죠. 어떤 사람이 이제 뭐가 되고 뭐가 되고 잘 됐다 그러면 주변에서는 예, 그 사람을 좋게 보지를 않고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는 거를 예, 파악을 했죠. 이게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디나 다 그런 거예요. 누군가가 잘 나가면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을 싫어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누군가가 되게 힘들고 어렵고 잘 안 되고 안 풀리고 막 그 진짜 어 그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불쌍한 시선으로 아 막 또 그렇게 얘기해 줘요. 예. 막 띄워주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버가 뭘, 뭘 해낸다 어쩐다 그러면요, 꼭 안티들이 많아져요. 안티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어, 혼자 살면서 막 그 최악의 그 막 저 그 뭐야 뭐라고 뭐라고 하죠 그런 거? 막 그 혼자 그냥 하면서 이제 루저로서의 막 그런 거를 계속 유튜브로 올려주면요. 예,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많이 봐요. 예. 그런 사람을 보면서 '아, 나는 저 정도는 아니구나.'라는 걸 생각하는 거죠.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까 이것도 똑같아요. 팔 대 이의 비율로 그런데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은요, 대부분 그래요. 그런데 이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은요, 그걸 보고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고 자기를 따라가거나 자기를 더욱더 예, 그런 쪽으로 예, 밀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요. 이 이십 퍼센트는 분명히 나중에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 시설 관리의 대부분은 이분들이에요. 그래서 예, 못 답니다. 전기기사 못 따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왜냐면 이분들을 이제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공부와 완전히 담 쌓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아예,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공부해 본 적이 없고 맨날 놀다가 그냥 학교 졸업만 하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심지어 여러분들 충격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주택관리사협회에서 어, 학력 조건에 중졸도 있어요. 예, 중졸도 있습니다. 고졸이 일반적이고요. 대졸 있는 거 못 봤죠. 저 대졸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고졸. 근데 가끔 중졸도 나와요. 어떻단 얘기예요? 예, 공부를 아예 안 해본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한테 전기기사? 꿈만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못하니까 누군가 땄다? 근데 그게 내 밑에다? 그러면 진짜 그게 배 아픈 거죠. 내 윗사람이 있다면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내 밑에 사람이 있다면 그 꼴은 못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 질투가 난무를 하는 겁니다. 근데 시기 질투가 아무리 많아도 사람이 어느 정도 학습과 배운 사람들은 그거를 억누를 수가 있고 체면을 위해서 그거를 예, 어느 정도 뒤로 미룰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어, 우리가 지금까지 만나온 그런 데는 대부분 이런 사람들일 거예요. 앞에서는 그래도 아닌 척 해주는 사람, 뒤에서 씹을지라도. 근데 여기는 수준이 조금 많이 낮아요. 시설 관리는. 현재로, 현재까지는 아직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예, 이거에 대해서 시기 질투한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 그런 거를 저는 굳이 드러내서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지 말라 이 뜻이에요. 굳이 전기기사를 써서 굳이 나 전기기사 있어요? 라고 말해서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된들 이분들이 저에게 좋은 걸 줄 리가 없죠. 나쁜 걸 주려고 하겠죠. 이거는 비단 자격증 문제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퇴직하고 나 집 있고 차 있고 어 자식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아 좀 이제 좀 나도 심심하니까 나도 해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오신 분들은 그거를 다 말하는 순간 또 역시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됩니다. 예, 이분들 중에는 진짜 아파트에 아예 살아본 적이 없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지급도, 지금도 계속 그 대출로 돌려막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자, 그거를 뭐 나쁘다 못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 앞에서 나의 있는 거를 얘기할 때 그 사람들이 가, 과연 좋게 들어줄 것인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왜 내 자격증 내 힘으로 딴 건데 왜 그걸 못 쓰나요? 이러시는 분들은 그 낮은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해 보지 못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입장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사람이 늘 잘 될 수만은 없어요. 저도 사업에 완전히 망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예, 그 나락의 밑에까지 가보면은 아, 이게 어떤 기분이고 얼마나 힘들구나 이거를 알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그거를 자랑할 필요도 없고 자격증뿐만이 아니라 재산, 또 뭐 나의 뭐 연줄, 내 백그라운드, 내가 나온 뭐 출신 이런 거를 굳이 얘기해 가지고 예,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는 거, 이게 바로 어리석은 거예요. 오히려. 예, 자기의 것을 그들을 위해서 감춰줄 수도 있어야 되고요. 낮춰줄 수도 있어야 되고요. 어, 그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과 나는 너와 비슷한 사람이야 라는 걸로 같이 어필해 주는 것도 사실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틀려져요. 굳이 여러분들은 내가 있는 거를 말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나를 적대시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요, 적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는, 예, 굳이 안 해도 될 말 해가지고 남의 감정을 깎아내리고 적을 만들어 버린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굳이 자격증 선임해야 될 때는 당연히 써야죠. 선임을 하니까 그거는. 근데 선임을 안 하는 그 특히 대표적인 전기 이 년의 경력이 따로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선임 안 하는데 이때부터 나 전기 있다, 이거는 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를 있는 사람들 더 뽑는다, 그런 분은 그런 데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느 곳이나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는 내가 가진 것을 탐내거나 아, 시기 질투하거나 나를 그냥 이유 없이 미워하거나 그런 일이 생기게 됩니다.
저 여기서 그 전기기사 땄다고 지금 얼마나 안티 많이 생겼어요. <laughs> 뭐 그 인증하라느니 막 그런 사람들 봤잖아요. 예. 안티들 생긴다니까요. 네. 여기야 제가 무시하면 고만이지만 직장을 다니면서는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다니는 동안만큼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기 질투는 굳이 대상이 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한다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다른 생각을 주장을 펼치시는 분들은 그분 말씀이 맞습니다. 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 관리소, 시설관리사무소나 이런 데서 뭐 하는지 모르시는, 아, 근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자책 있습니다. 제가 전자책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예, 인터넷으로 연결만 되면 어디서든지 볼 수 있는 인터넷이죠. 네. 뭐 노트북이든 스마트폰이든 패드든 다 볼 수 있어요. 예, 그런 것을 예, 이렇게 공유를 해서 보는 시스템이니까요. 예, 밑에 여기 바로 밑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보시면 신청하는 링크가 나옵니다. 신청 링크 나오고, 예, 요렇게 해주시고, 신청하셨으면 오매불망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 댓글에다 한번 달아주세요. 저 전자책 신, 신청했어요. 그러면 제가 얼른 가서 그 처리를 해드릴게요. 이게 아, 알람이 잘 안 돼요. 이게 저한테 안 와요. 그래서 제가 모르고 있어요. 신청했는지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활자가 보는 것마다 다 틀려져요. 스마트폰으로 보면 활자가 커지고요. 에, 패드로 보면 조금 작아지면서 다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어쨌든 보기에 편하게 바꿔주는 그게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잘 이용해서 아, 시설관리사는 이런 거 하는구나 라는 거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